네, 오늘은 RGB LED라는 것을 활용해서 LED 색상을 바꿔보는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품을 소개해드리면 이게 RGB LED라고 하거든요. 이거는 보면 RGB가 red, green, blue 이 색깔에 대한 약자로 이름이 붙여졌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제일 긴 핀이 제일 긴 부분이 있죠. 이게 공통 부분이고 이걸 기준으로 왼쪽에 R, 그 다음에 긴 핀 바로 옆에 게 G, green, 그 다음에 blue, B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핀의 각각의 이름을 알아야 나중에 이 아두이노 보드에 정확하게 연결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럼 일단 부품 연결은 간단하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RGB LED를 끼워주고 LED가 있으면 무조건 저항도 따라가야 되겠죠? 저항을 하나씩 끼워줍니다. 대신에 제일 길었던 핀은 공통핀이라고 그랬죠? 거기다가는 저항을 끼우지 않고 red, blue, green 핀에만 저항을 끼워줍니다. 자, 이렇게 저항까지 끼웠습니다. 그다음에 케이블 점퍼선을 연결해야 되겠죠? 점퍼선은 일단 공통 부분은 이렇게 끼우고 공통 부분은 GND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레드는 8번, 그린은 9번, 그리고 blue는 10번으로 꽂아줄게요. 자, 이렇게 하면 연결은 다 됐습니다. 저는 조금 전에 여기 아두이노에다가 코드를 다 업로드 했기 때문에 일단 케이블만 연결하게 되면 이 불이 들어오거든요. 불이 일단 빨강, 초록, 파랑, 노랑, 청록, 보라, 흰색 이런 순서로 이제 아마 불이 들어올 거예요. 자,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불 색깔이 점점 바뀌는 게 보이시죠? 이게 일반 LED랑 다른 RGB LED라고 합니다. Red, green, blue 이 세 가지 색을 혼합을 해서 초록, 노랑 이런 색깔을 코드 프로그램으로 만드는 겁니다. 자, 오늘 실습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